백제가 삼국을 통일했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한반도의 역사는 완전히 달라졌을지도 모릅니다. 신라가 아닌 백제가 삼국을 통일했다면 수도는 경주가 아닌 부여나 공주 혹은 익산이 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그 역사의 중심은 유교나 불교가 아닌 백제 특유의 선진적인 국제문화와 해양 교류 중심의 문명이었을지도 모릅니다. 백제는 고대 동아시아에서 가장 먼저 국제화를 이룬 나라 중 하나였습니다. 일본의 불교와 한자를 전파하고 중국 남조와 활발한 교류를 이어가며 해양 실크로드를 주도했던 나라였죠. 삼국을 통일한 백제는 이 같은 문화적 역량을 한반도 전체에 퍼뜨렸을 가능성이 큽니다. 우선 정치 체계부터 달라졌을 겁니다. 백제는 귀족 중심의 회의체 정사암 회의를 운영했는데 이는 비교적 집단 지도 체제의 성격을 띠고 있었습니다. 중앙 집권적이고 왕권 강화에 집중했던 신라나 고구려와는 달리 보다 귀족 협의 기반의 유연한 정치 체계가 자리 잡았을 가능성이 높죠. 문화적으로는 백제가 통일을 이뤘다면 한반도 전역에 세련된 건축미와 예술 감각이 퍼졌을 겁니다. 익산 미륵사지 같은 백제의 건축물은 지금도 한국의 미를 대표하죠. 이는 이후 고려와 조선의 예술 감각에도 큰 영향을 줬을 겁니다. 섬세하고 우아한 한류의 원형이 되는 미의식이 더욱 강하게 자리 잡았을 겁니다. 종교적으로도 다른 방향으로 흘렀을 수 있습니다. 백제는 불교를 비교적 일찍 받아들이고 융합적 태도를 보였던 만큼 보다 개방적이고 관용적인 불교 문화가 한반도 전역에 뿌리내렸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훗날 유교 중심 사회로 변모하는 흐름을 늦추거나 아예 다른 사상적 기반이 만들어졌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국제관계입니다. 백제가 삼국을 통일한 후 일본, 중국과의 교류를 더욱 확대해 나갔다면 한반도는 내륙 중심이 아닌 해양 중심 국가로 성장했을 것입니다. 일본과의 관계는 문화적, 경제적 주도권을 백제가 쥐게 되어 지리적 우위를 바탕으로 동북아의 해양 패권국으로 발돋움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신라나 고려 중심으로 이어지지 않고 백제계가 계속 왕조를 이었다면 조선이라는 나라도 등장하지 않았을 수 있습니다. 백제의 후예들이 계속해서 해양 중심, 국제교류 중심의 국가를 운영했을 가능성 충분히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쓰는 한글, 입는 옷, 보는 건축 양식, 배우는 역사책 전부가 다르게 바뀌었을 겁니다. 한반도의 정체성 자체가 내륙 제국이 아닌 해양 왕국으로 정립되었을 테니까요. 한편으로는 백제가 삼국을 통일한 후 신라와 고구려의 반발을 완전히 억누를 수 있었을지도 의문입니다.
특히 고구려의 강력한 무력을 감안하면 완전한 통일이 아닌 느슨한 연맹체가 되었을 가능성도 존재하죠. 그렇다면 한반도는 오랜 기간 삼국 공존의 정치 체제로 진화해왔을 수도 있습니다. 백제가 삼국을 통일했다면 오늘날 한반도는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지금 이 질문을 듣고 상상하게 된 당신, 이런 흥미로운 가정의 역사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지금 채널을 구독하고 함께 더 깊은 상상의 역사를 탐험해보세요.